경제학자의 서재. 경제학 콘서트 이. 현명한 사람들이 선택한 똑똑한 섹스. 합리적 선택 이론. 위험한 섹스에 대처하는 방법. 미국 헌법에 따르면 주정부가 십 대의 낙태와 관련된 법규를 결정할 수 있다. 따라서 십 대들이 부모로부터 동의를 얻거나 부모에게 알리지 않고도 낙태를 할 수 있게 허용하는 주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주도 있다. 이러한 법규는 정치적으로 논란의 소지가 크지만 연구자들에게는 훌륭한 연구 기회를 제공한다. 낙태 고지법은 십 대들의 낙태를 어렵게 함으로써 십 대들의 위험한 섹스를 막아줄지도 모른다. 십 대들이 이성적이라면 말이다. 부모에게 말하지 않고 낙태할 수 있었던 십 대들은 낙태 고지법으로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다. 십 대들이 앞을 내다보고 이 모든 문제를 피해가려면 우발적인 임신을 막기 위한 별도의 조치를 취해야 한다. 예를 들어 구강성교 외에도 콘돔을 사용한다거나 섹스를 아예 하지 않는 등의 조치들이 있을 수 있다. 섹스는 계산하고 하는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추후 벌어질 일을 예측하고 섹스를 한다는 말은 설득력이 없을 수도 있다. 그러나 클릭과 스트라트만은 낙태 고지법이 십 대들의 위험한 섹스를 억제해준다는 설득력 있는 증거를 찾아냈다. 통계를 살펴본 결과 낙태 고지법이 있는 주의 경우 십 대의 임질 발병률이 성인에 비해 낮았던 것이다. 이를 토대로 유추해보면 낙태 고지법으로 인해 임신의 위험이 높아질 경우 십 대들은 합리적으로 그런 위험에 대처하는 것 같다. 이와 같이 섹스에는 대가가 따른다. 에이즈의 위험성과 그에 대한 강도 높은 교육 덕분에 십 대들은 비용이 덜 드는 다른 대안, 즉 구강성교에 관심을 갖게 되었을지 모른다. 또한 부주의로 임신을 하게 될 경우 이를 부모에게 알려야 한다는 생각 역시 소녀들이 구강성교에 관심을 두게 하는 데 공헌했다. 앤드루 프랜시스라는 젊은 경제학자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구강성교가 일반 성교의 대안이라면 이성애자와의 섹스는 동성애자와의 섹스에 어느 정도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다. 에이즈 환자가 늘어나면서 남성과의 섹스는 과거보다 위험해졌다. 즉 남성의 경우 동성애가, 여성의 경우 이성애가 더 위험해졌다는 것이다. 성적 기호로 인해 치러야 할 비용이 증가할 경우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에 대한 대처법을 내놓지 않을까. 천구백구십 년대 초 앤드루 프랜시스는 성인 남녀 약 삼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섹스 기호와 섹스 경력을 조사한 결과 그럴 가능성이 있음을 발견했다. 당시 프랜시스는 조사 대상자들에게 주변에 에이즈 환자가 있느냐는 질문을 던졌다. 그 다음에는 친척들 중 에이즈 환자가 있느냐는 질문도 던졌다. 친구는 선택할 수 있어도 친척은 선택할 수 없기 때문이다. 조사 결과 남성의 경우 동성애자가 이성애자보다 에이즈 환자를 더 많이 알고 있었다. 그러나 이 사실은 그리 놀랄만한 것은 아니었다. 프랜시스는 친척 중 에이즈 환자가 있을 경우 남녀 모두 남성과 섹스를 하거나 남성에게 끌리는 경향이 낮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처음에는 이런 사실이 썩 납득이 가지 않았다. 에이즈에 걸린 불운한 친척은 남성 동성애자일 확률이 아주 높았고 유전학 이론에 따르면 친척 중에 동성애자가 있을 경우 조사 대상자도 동성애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말이다.
그러다가 그는 명확히 이해했다. 오히려 그들은 에이즈를 두려워했던 거예요. 뉴욕타임스 매거진에 실린 스티븐 레빗과 스티븐 더브노와의 대담에서 프랜시스는 이렇게 말했다. 이러한 통찰은 모든 것을 설명해준다. 친척 중 에이즈 환자가 있는 사람들은 에이즈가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것이다. 특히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는 치료법이 딱히 없어 에이즈 환자들이 감염 후 이 년을 넘기지 못하고 사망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리하여 친척 중에 에이즈 환자가 있는 남성들은 동성애를 매력적이라고 말하는 경향이 낮았다. 마찬가지로 친척 중 에이즈 환자가 있는 여성들 역시 남성과의 섹스를 달갑지 않게 여겨 차라리 자신은 동성애자나 양성애자라고 대답할 가능성이 높았다. 에이즈의 위험성을 확실히 알고 있는 남성과 여성은 그것에 걸릴 확실한 위험을 기피하고 있었던 것이다. 프랜시스는 이런 설명을 뒷받침해줄 흥미로운 자료들을 몇 가지 찾아냈다. 남성과의 섹스를 기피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친척이 에이즈에 걸린 후에는 달라졌다. 즉 어느 시점까지 남성과 섹스할 가능성이 높았던 사람들도 그 위험성을 알게 된 후에는 남성과의 섹스를 중단했다. 아울러 친척 중 에이즈 환자가 있는 사람들은 구강성교를 선호한 덕분에 매독에도 적게 걸렸다. 에이즈 환자를 가까이에서 본 개인적 경험이 그들을 더 안전한 섹스로 유도했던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특이한 사실은 친척 중 에이즈 환자가 있는 남성들은 그 누구도 자신을 동성애자라 생각하지도 다른 남성과의 섹스에 흥미를 느낀다고도 대답하지 않은 반면 자칭 이성애자라는 남성들보다 여성들과 더 많은 항문성교를 하는 경향을 보였다. 아마도 동성애를 선호했던 남성들은 이것이 더 합리적이고 안전한 대안이라고 느꼈던 것 같다. 여러분은 지금 구강성교와 미성년자 낙태, 에이즈와 동성애 경제학에 대해 읽고 있다. 문득 이런 의문이 떠오를지도 모르겠다. 왜 이런 문제를 꼬치꼬치 캐묻는 거야? 이상으로 경제학 콘서트 이 현명한 사람들이 선택한 똑똑한 섹스이었습니다.